아이가 처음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급하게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그 말을 잘 못해서 그 자리에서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학교에 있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토할 것 같거나 그래서 양호실에 가야 하는 이러한 돌발 상황들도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미씨 시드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드니입니다. 호주는 일월 말이 되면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어, 우리 아이 영어도 못하는데 학교 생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킨더 입학을 앞둔 아이를 둔 부모님들 정말 마음 졸이게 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킨더 입학할 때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영어 표현 다섯 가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그냥 머리에서 생각해서 만들어낸 영상이 아니라 킨더 생활을 이미 지내온 저희 아이와 함께 서바이벌 할 때 꼭 필요한 다섯 가지 영어 표현을 직접 엄선해서 이 영상을 꾸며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장실을 가고 싶은 경우입니다. 자, 화장실, 영어로 toilet. 킨더를 시작하는 아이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단어, 화장실, toilet입니다. 저 뭐뭐 해도 돼요? Can I? 화장실을 가다, go to the toilet. 따라서 Can I go to the toilet? Can I go to the toilet? 하고 선생님의 허락을 구하는 질문을 하는 것이죠. 이때 선생님이 분위기에 따라서 no, 안 돼 라고 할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가 어떤 경우는 정말로 지금 당장 화장실 가지 않으면 큰일 나는 상황, 다급한 상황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I need to go to the toilet. I need to go to the toilet. 선생님, 저 화장실 가야 해요 라고 표현을 해야 합니다. 이 문장을 많이 연습시켜 주세요. 두 번째는 다른 아이가 우리 아이를 괴롭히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럴 때 우리 아이가 영어를 못한다고 그냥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죠. 그거 그만해 라고 자기의 의견을 정확하게 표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만해. Stop it. 너 선생님한테 이를 거야. 뭐뭐 할 거야. I'm going to. 말할 거야. Tell 너에 대해서 on you. I'm going to tell on you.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다른 아이가 괴롭혀요. 그만해. 단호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Stop it. 선생님한테 너 일를 거야. I'm going to tell on you. 자, 그리고 아이가 정말로 선생님한테 일러야 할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귀찮게 하는 것. 영어로 annoying 이라고 합니다. 괴롭히는 아이 이름이 루카스라고 할 경우에는 Lucas is annoying me. Lucas is annoying me. 또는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루카스가 날 때렸어요. Lucas was hitting me.
Lucas was hitting me. 그리고 나를 놀릴 때 놀리다, teasing. 루카스가 날 놀렸어요. Lucas was teasing me. Lucas was teasing me. 그리고 지속적으로 타겟해서 괴롭히거나 왕따를 시킬 경우에는 bullying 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루카스가 저를 왕따 시켜요. Lucas is bullying me. Lucas is bullying me. 계속 귀찮게 할 때 annoying. He's annoying me. 때릴 때 he's hitting me. 놀릴 때 he was teasing me. 나를 왕따 시킬 때 he's bullying me. 자, 그리고 학교 생활을 하면서 또 반드시 일어나는 상황. 아파서 양호실에를 가야 할 때 양호실 영어로 sick bay입니다. 선생님, 저 양호실 가도 되나요? Can I go to sick bay? Can I go to sick bay? 배가 아파요. 내 배가 my tummy 아파요. Hurts. My tummy hurts. My tummy hurts. 머리가 아파요. 두통 headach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토할 것 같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토하다 vomit. 뭐뭐 할 것 같아요. Feel like ing. 따라서 I feel like vomiting. I feel like vomiting. 다쳤을 때, 찰과상을 입었을 때 grazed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무릎에 찰과상을 입었을 때 I grazed my knee. I grazed my knee. 자, 그리고 호주에서도 첫 아침 시간에 출석을 부릅니다. 출석, roll call. 지금 출석 부를 시간이에요. It's time to do the roll call. It's time to do the roll call. 그리고 아이들의 이름을 쭉쭉쭉쭉 부르겠죠. 내 이름을 불렀을 경우 here 또는 present 라고 대답을 하고요. 또는 선생님이 good morning 하면서 아이 이름을 넣어서 출석을 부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good morning 하고 선생님을 호칭하는 말로 대답을 하는 것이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영어 표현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아이와 반드시 역할 놀이를 해보시면서 아이 입에 이 영어 표현이 그냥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